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는 뭐 모두가 아시겠지만 세포 분석 자동화, 세포 분석을 자동화하는 기업 중에 세계 최고의 최초의 회사입니다. 자, 일단은 어, 오늘 이제 두 가지 소식 전할 텐데, 자, 토요일 열두 시 사십칠 분이죠. 예, 제가 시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구독과 예, 좋아요 한번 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좀 설명을 드릴 텐데, 기본적으로 이제 세포 분석이 어떤 건지를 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자, 뉴스가 나왔죠. 어제 급등했죠. Revvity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서 세포 분석 장비 플루토를 오이엠 계약 체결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세포 분석 장비 이름이 이제 플루토인데, 그거를 대신 만들어주는 이제 계약을 체결한 거고요. 자, 보면은 플루토 장비는 세포 연구와 분석에 필요한 필수 장비로 Revvity의 연구 자동화 장비인 liquid handling workstation과 결합하여 세계적인 바이오 연구기관과 제약사에 사용, 활용될 예정이다. 리브비티는 글로벌 바이오 장비 제조사로 혁신적인 연구 장비 개발, 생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자, 이제, 어, 리브비티의 계약으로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간다 이렇게 하는 건데, 자, 그러면은 세포 분석 자동화가 왜 중요한지 이제 그게 사실 핵심이죠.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제 최근에 이제 비용이 비싼 것 중에 이제 자, 면역 항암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전자 치료제가 있어요. 둘 다 엄청 비싸요. 자, 면역 항암제 중에 유명한 건 뭐가, 뭐가 있죠? 자, 키트루다가 있고요. 이게 한 번 주사 맞는데 이십억에 삼십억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전자 치료제가 육십육억 정도 하고, 한 번 맞으면은 유전 질병이 치료가 돼요. 뭐 키가 뭐 작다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막 희귀병이라든지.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이제 맞기 전에 반드시 뭘 해야 되냐? 세포 분석을 해야 돼요. 근데 최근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어떤 사람이 이제 세포 분석을 해가지고 한 이, 삼억 정도 들어요. 이게 비용이 좀 비싸요. 세포 분석이 이틀 걸린 거예요. 근데 이때 요거 delay 돼가지고 이걸 이제 키트루다를 맞아야 되는데 사망을 한 사건이 있어요. 난리가 났어요. 근데 세포 분석 자동화 우리 기기를 큐리옥스 바이오사이언스 이 시스템즈 이 장비를 쓰면은 최단 두세 시간이면 되는 거예요. 비용도 어떻게 돼요? 십분의 일로 줄어들고 그 이하로도 줄어들 수 있고, 일단은 현재는 십분의 일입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비싼 주사 이런 걸 맞을 때 세포 분석을 해야 되는데, 어, 빠른 시간에 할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는데 이걸, 이걸 한 세계 최초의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는 거고, 지금 무상증자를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해 가시죠? 이게 이제 핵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장비들을 지금 계속 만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어, 비싼 약을 계속 출시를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러면은 약을 이제, 어, 효능을 이제 극대화하려면, 아니 이십억짜리 삼십억짜리 약 맞는데 분석 잘못해가지고 자동화 늦게 해가지고 사망하고 못 쓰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핵심이다. 근데 이거를 자동화할 수 있고, 요거를 추후에는 회사에 뭐라 그러냐면 에이아이와 하겠다는 거예요. 에이아이와. 그러면 가격이 더 다운되겠죠. 지금 십분의 일보다. 그렇죠? 이게 지금 엄청나게 중요한. 그러니까 보시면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는 워낙 세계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차트를 보면은 꼭 이제 바닥만 오면은 꼭 이렇게 매집을 해요. 보시면 떨어질 듯 매집, 떨어질 듯 매집 계속 지금 이렇게 박스권을 하단을 이제 지금 가격으로는 이제 만 칠천 원, 이제 옛날 가격 삼만 육천 원. 그래서 이 삼만 육천 원 이하가 오게 되면 항상 매수세가 좋았던. 그래서 오늘도 이십일선 위로 쫙 올라왔다. 그러면 이제 오늘 왜, 어, 금요일날 바이오 기업들이 다 좋았냐? 바이오 기업들 다 좀 전부 다 십 퍼센트 이상 슈팅이 나왔는데, 그거는 이제 이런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는 금리가 중요합니다. 금리가. 왜냐면은 이제 금리가 낮아야 어, valuation. 근데 이제 valuation 높아지는데 이 금리가 뭐 제목으로 봐도 뭐 제목은 똑같아요. 이제 제가 빨리 봐드릴까 빨리 봐드리려고 이렇게 한 건데, 요런 이제 바이오 기업들은 최소 십 년에서 십오 년 뒤에 가치를 땡겨오는 거기 때문에 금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투자도 많이 해야 되고. 근데 첫 금리가 내렸기 때문에 바이오들 그냥 그대로 슈팅 나와버려, 폭발해버린 거죠. 자, 요 두 가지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예요. 포인트. 자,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앞으로 갈수록 어떻게 될 거냐? 이제 에이아이가 중요해집니다. 분석이 중요해져요. 왜냐면은 저 기사 하나만 조금 더 찾아드릴게요. 음, 나오네요. 삼 년 이 개월 만에 그날 인하했고, 한은 총재가 뭐라 그랬냐면 다음에도 인하하겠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좀 약했는데 다음에도 인하하겠다. 이게 컸어요. 이해가시죠? 자, 이제 바이오주들은 코로나 이후로 오 년 만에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 그래서 신고가 지금 뚫는 종목들 엄청 많죠. 뭐 알테오젠부터 해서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에스케이바이오팜. 어, 금리 인하기에는 바이오주라는 게 뭐 국룰이죠, 국룰. 기본적으로 코로나 때 몇 배 갔습니까? 바이오주들이. 열 배에서 이십 배 갔어요. 실제로, 실제로. 최소예요, 그것도. 막 오십 배 간 종목도 많기 때문에 그런 거고, 하나만 좀 말씀드리면, 요건 이제 조금 저는 이제 다른 분야도 하니까 에이아이 노벨상 쳐보면은 에이아이가 노벨상을 받았는데 이게 이제 충격인 거죠. 노벨상은 인간의 영역이고 삼십 년 평균 삼십 년 연구하는데, 근데 여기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에이아이로 단백질 분석이 나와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지금 디엔에이하고 단백질을 분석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자, 이만여 개의 단백질을 분석을 했죠. 이게 자, 삼십 년 걸릴 연구를 단백질 분석에 대해서 삼십 분 걸려요. 몇 배예요, 이거는 뭐. 뭐 백만 배인가요? 천만 배? 일억 배? 그래서 이런 단백질 분석, 디엔에이 분석, 에이아이 분석 같은 경우가 에이아이랑 접목을 했더니 대박이 났더라. 그러니까 이제 지금 다시 한번 금리가 내리니까 루닛과 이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같은 세포 분석 같은, 그다음에 에이아이 진단 같은 기업들이 떠오를 수밖에 없고, 실제로도 이거는 증빙이 된 거다. 뭐 뜬구름잡게 뭐 그냥 언젠가 되겠지 뭐 이런 게 아니라 이제는 현실로 다가왔다. 떼돈을 벌 어 이제 직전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이런 것들이 신약, 신약이나 이런 것들을 다 개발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의 이제 어 생로병사, 우리 진시황이 그렇게 갖고 싶어 했던 비밀, 만병통치약, 생로불사. 현재 생로불사와 가장 가까운 거는 살고 살아 태어나서 늙어가고 늙, 노화도 질병이죠. 더블유에이치오. 저도 이제 사십 대 중반 넘어가니까 온몸이 다 아프고, 아무리 이거는 저 운동을 하루에 평균 한 시간씩 하고 술, 담배도 끊었고 술도 거의 안 먹거든요. 한 달에 뭐 한 오분에 일 잔 마시고 운동을 하루에 한 시간씩 매일 하고 스트레칭 하루에 삼십 분씩 매일 하고 해도 안 돼요. 이거는. 이건 불가능한 걸 제가 느꼈습니다. 아, 사람의 몸은 그냥 쓰면 닳는구나. 생로병사, 병, 병 걸리고 죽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연구가 돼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에이아이 말고는 없는데 거기에 찰떡구멍이 뭐예요? 큐리옥스라는 거죠. 이해 가시죠? 자, 이제는 이게 상용화가 되고 실적이 나오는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이젠 테마주가 아니다라는 걸 명심하시고, 이런 관련주들은 어, 한번 올라가면 열 배, 이십 배 올라가기 때문에 루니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고 좀, 좀 중장기로 가져갈 필요가 있다. 자, 에이아이 진단 대장주였는데 자, 한번 딱 시세 타니까 이런 거는 얼마나 오르나요? 구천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열두 배가 무려 올라버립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큐리옥스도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최소한 다섯 배는 충분히 올라갈 만한 가치가 있다. 지금 시총 삼천억밖에 안 되고 다섯 배는 어느 가격이냐? 요, 요 가격 매집대 만 원대. 그래서 단기적으로 오만 원까지도 터치가 충분히 될 거예요. 예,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오만 원, 좀 중장기로 보실 분들은 한 십만 원까지도 가져갈 만한 정말 알, 알토란 같은 이제 기술력이 사실 최고, 최고 최고이기 때문에 이거밖에 없어요. 이, 이 회사 때문에. 그 사건이 엄청 유명해요. 주사 맞으려고 준비했다가 사망해가지고 그래서 이 회사가 그 엄청 유명해졌거든요. 그 과학자들이나 이제 일반인들은 모르지만. 그래서 어, 앞으로는 이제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는 이제 뉴스만 나오고 모멘텀만 나오면은 폭등할 수 있다. 전고점은 당연히 돌파하는 거고. 그래서 내년 초에 아마 오만 원 돌파할 걸로 보여지고 내년 말에 금리가 인하가 되게 되면 십만 원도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초우량, 그다음에 기술력이 독보적이다. 기술이 일단 독보적이다. 이게 중요해요. 따라올 수 있는 회사가 없어요. 경쟁사가 없는데 독점이 독점. 마진이 엄청 높겠죠. 그죠? 네, 그래서 요거는 좀 중장기로 가져가시는 걸 권유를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어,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이천육백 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어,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가서 이십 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열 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열 배 상승합니다. 열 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어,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 백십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천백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열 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이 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에이치에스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어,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구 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어, 근거를 제가 어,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률 중에서 어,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어, 이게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백사십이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이 년 뒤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보면 올해 천육백이십팔억. 그러면 열두 배가 는 거예요. 자, 열두 배가 늘었는데 어, 주가는 어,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천육백 원부터 무려 오만 사천 원까지 사십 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어, 불과 일 년 남짓한 기간, 일 년 만에 사십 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열 배만 보자 이거예요. 열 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사십 배, 오십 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어, 문자로 어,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백 분만, 어차피 영상 어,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어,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어, 열 배 수익 내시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